세계 주요국 가운데 코로나의 충격을 가장 먼저 회복했다며 떵떵거리던 중국이 팬데믹 장기화 속에 작년 하반기 들어 그 동력을 잃고 있습니다. 중국의 성장 엔진이 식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의 성장이 느려지든 말든 상관을 하고 싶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한국의 문화를 탐내는 그들이 그냥 확 망해버렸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지만 아무런 대책이 없는 상황에서 중국의 성장 엔진이 식어가는 것은 한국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다른 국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은 세계의 공장으로 불리는 것에서 그 이유를 알 수 있죠. 때문에 현재 전 세계 곳곳에서는 올해 세계 공급망이 코로나 팬데믹 초기보다 더 심한 압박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문제는 중국이 이런 상황을 뻔히 알면서도 단 한 명의 확진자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제로 코로나 무관용 정책을 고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래도 민폐 저래도 민폐, 어떻게 해도 각국에 민폐를 끼치는 중국의 넌덜머리가 난 각국은 중국이 가져오는 공급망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십육 일 뉴욕타임스와 씨엔비씨, 씨엔엔과 파이낸셜타임스 등 주요 외신은 중국식 코로나 봉쇄 정책이 전 세계적인 공급망 불안을 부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전 세계 제조업 생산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중국에서 전염력 높은 오미크론이 번지기 시작한 만큼 감염자가 나오는 곳마다 봉쇄하는 현재의 정책을 고수할 경우 생산 현장이 제대로 가동되기 어려울 것이라고 관측하기도 했는데요. 중국은 최근 상하이와 다롄, 텐진, 선전 등 최대 항구 도시 네 곳을 일부 폐쇄 조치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도시 전체가 봉쇄된 인구 천삼백만 명 규모의 산시성 시안은 거의 한 달이 다 된 지난 십육 일에야 주민들의 외출 금지령이 부분 해제됐을 정도입니다. 허난성과 저장성, 광둥성 등 주민들도 집에 갇혔는데요. 학교나 직장에 가지 못한 것은 물론이고 생필품도 사러 나가지 못하는 초강력 봉쇄 조치에 발이 묶여버린 상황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중국이 얼마나 강력하게 제로 코로나 정책을 고수하고 있는지 알 수 있죠. 문제는 중국 당국의 너무 고집스러운 조치가 다른 국가 기업에 타격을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답게 융통성이라곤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건데요. 한국의 삼성전자와 엘지전자는 물론이고 폭스바겐과 도요타, 애플 등의 기업들은 제품 생산 차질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한 글로벌 기업의 임원은 중국 남부 산업단지에 대한 당국의 봉쇄 조치가 팬데믹 초기인 이천이십 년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를 두고 파이낸셜 타임즈는 공급망 차질이 원자재 가격과 물류비 등을 더 끌어올려 자동차와 스마트폰, 가구, 의류 등 각종 제품군의 생산 라인을 위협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여기서 떠오르는 게 있죠. 바로 베이징 동계올림픽입니다. 베이징 올림픽 바로 직전에는 중국의 춘절 연휴가 있습니다. 중국 당국이 오미크론 확산을 막기 위해 훨씬 더 강한 방역 조치를 취할 것이 뻔한 상황인 것이죠.
베이징에서 코로나가 다시 확산할 경우 올림픽 성공이 어려워지고 하반기 공산당 당 대회를 통해 장기 집권을 완성하려는 시진핑 주석의 계획에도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외신들도 일제히 이런 원인으로 공급망 우려가 더 커질 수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중국 현지에 공장을 둔 기업들은 지금보다 더 큰 타격을 입을까 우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특히 현지에 공장을 둔 다국적 기업들의 시험대가 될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미국 공급망 컨설팅 업체 세라프의 엠브로스 콘로이 씨이오는 코로나와 설 연휴, 동계올림픽이 합쳐져 퍼펙트 스톰을 몰고 올 수 있다며 기업들이 단기적 봉쇄에는 익숙해졌을지 모르지만 몇 주에 걸친 광범위한 폐쇄는 제대로 대응하지 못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글로벌 컨설팅 업체 맥킨지의 디디에르 체네보 파트너도 이미 부품 부족과 운송 지연 등 세계 공급망은 긴장 상태에 도달해 있다며 공급망 위기에 완벽하게 대비한 기업이 많지 않다는 점에서 이번엔 상황이 더 좋지 않다고 경고했죠. 실제로 맥킨지에 따르면 핵심 재고를 늘렸다 라고 답한 기업은 조사 대상 기업의 육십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생산시설을 분산하는 듀얼 소싱 조치를 취한 기업은 절반 수준이었죠. 세계적인 신용평가사 무디스도 중국의 제로 코로나 조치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특히 중국 주요 항만이 폐쇄되면 물류 대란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점을 강조했는데요. 무디스의 카트리나 엘 아시아 태평양 지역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중국의 항구와 공장까지 폐쇄하는 봉쇄 조치를 계속할 경우 세계 경제 하방 리스크가 커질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싱크탱크인 유라시아 그룹도 이달 초 공개한 이천이십이 년 전 세계 십 대 지정학적 리스크 보고서에서 중국의 코로나 방역 대책을 최대 리스크로 꼽은 바 있습니다. 팬데믹 초기에는 중국의 봉쇄 정책이 매우 성공적으로 보였지만 올해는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글로벌 공급 부족 문제가 심화될 것이라고 전망했죠. 중국에서 발을 빼야 미래가 보인다는 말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중국을 대체할 생산기지는 많지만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총체적 난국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떻게 된 게 중국은 늘 도움은 되지 않고 철저히 민폐만을 선사해주는 나라인 걸까요? 중국 때문에 공급망 불안과 우려를 겪고 있는 각국이 앞으로 중국에 발을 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움직임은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하며 엄청난 성장을 이룬 중국에 큰 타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중국의 경제 상황에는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죠. 하지만 모든 것이 자업자득이며 때가 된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경제 상황이 어떻길래 성장 엔진이 식어가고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는 상황일까요? 십칠 일 중국 국가통계국에 따르면 지난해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은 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로이터 전문가 예상치인 팔 퍼센트를 소폭 웃도는 수치이기 때문에 연간 수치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중국 정부가 설정한 목표치인 육 퍼센트 이상에도 부합했죠. 그러나 이 수치는 코로나 직격탄을 맞았던 이천이십 년과 비교한 기저효과가 주는 착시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이 년간 중국의 평균 성장률을 계산하면 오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삼 점 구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였던 천구백구십 년 이후 삼십여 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진 것입니다.
특히 하반기부터 경제는 급속하게 식고 있습니다. 원인은 세계적인 원자재 가격 급등과 공급망 병목 현상 등 외부적인 영향도 컸지만 중국 내 전력난 및 각종 규제 등도 악재로 작용했습니다. 강력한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얼어붙은 소비 심리도 원인이 되었습니다. 특히 부동산 부문 부채 감축을 목표로 한 고강도 규제는 중국 지디피의 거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추산되는 부동산 산업을 위기로 몰았죠. 그리고 올해 경제 성장률은 오 퍼센트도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중국 경제 성장의 삼 대 엔진 가운데 소비와 투자가 아직 회복되지 않은 상황에서 성장을 이끌어온 수출마저 둔화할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오미크론 변이 확산 영향으로 인해 올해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 전망치를 종전 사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낮췄고, 세계은행도 최근 중국 성장률 전망치를 오 점 사 퍼센트에서 오 점 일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여기에 인구 증가율도 둔화하면서 장기 전망도 어두워진 상황입니다. 중국의 인구는 이천이십 년 천이백만 명 증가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는 천육십만 명 증가에 그쳤습니다. 중국에서 처음으로 인구 증가가 전년 대비 감소한 것이죠. 고령화가 너무 빨리 진행되고 있다는 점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핀포인트 자산 운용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장즈웨이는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인터뷰에서 중국의 고령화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빠르다면서 이에 따라 중국의 잠재 성장률이 예상보다 빠르게 둔화될 가능성이 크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는 이어 올 일 분기 성장률이 더욱 둔화될 것이라며 정부는 이에 대비해 재정 및 통화 정책을 크게 완화해야 한다고 충고했죠. 겹친 악재를 하루아침에 해결할 수도 없는 노릇이기에 시진핑 주석은 자불안석입니다. 아닌 척하지만 공급망 우려를 견디다 못해 각국이 중국이 아닌 대책을 찾고 있는 상황 또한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데요. 시진핑이 똥줄이 타고 있다는 건 지난해 십이월 열린 중앙경제공작회의에서 이천이십이 년 중국 경제가 수요 위축과 공급 충격, 기대 약화라는 삼중 압력에 직면해 있다고 진단한 것부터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입에서 이런 우려가 내뱉어졌다는 건 중국 경제가 이미 심각한 위험에 직면할 가능성에 놓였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시진핑 주석은 올 가을 공산당 당대회에서 역사상 처음으로 사면임을 할 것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긴 하지만 더 확실히 못을 박기 위해서는 경제성장 유지가 각별히 중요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외신들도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는데요. 로이터 통신은 중국 정책 입안자들은 올해 말 공산당 당대회를 앞두고 더욱 급격한 둔화를 막을 것이라며 분석가들은 인민은행이 기준금리 성격의 대출 우대금리를 인하하는 등 보다 완만한 완화 조치를 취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중국 정부는 지난해 십이월 지급준비율과 기준금리격인 대출 우대금리를 인하한 바 있습니다. 또 중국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은 십칠일 은행 등 금융기관에 공급하는 정책자금 금리인 일 년 만기 중기 유동성 지원창구 대출금리를 인하했습니다. 중기 유동성 지원창구 금리를 내린 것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이십일 개월 만인데요. 리커창 중국 총리는 중앙경제공작회의 이후 각 지방정부의 특별채권 발행을 서둘러 달라고 지시를 했다고도 전해집니다. 쉽게 말해 돈을 풀어 경기를 부양하겠다는 것입니다. 실제 중국 정부는 노골적으로 각 지방에 서둘러 특별채권 발행을 인프라 투자에 나서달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방식이 돌파구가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한편 대중 수입 의존도가 높은 쪽에 속하는 한국 역시 중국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대책을 빠르게 마련해 나가고 있습니다. 한국은 그동안 중국을 핵심 허브로 활용하는 글로벌 가치사슬 전략을 추진했으나 첨단부터 범용까지 전 제조업에 걸쳐 광범위하게 형성된 중국과의 분업관계로 인해 주요국 중 중국과 연관된 대외 리스크에 가장 크게 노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글로벌 공급망 재편의 회오리 속에서 한국은 특정국에 의존하는 공급망을 다변화해 대체 가능한 공급처를 미리 마련하고 국가별로 협력 산업 및 분야를 새롭게 선정하며 협력 방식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유난히 한국을 상대로 갑질을 해대고 싶었던 중국이 한국의 바지가랑이를 잡고 애걸복걸하는 상황이 하루빨리 펼쳐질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정보가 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드립니다. 늘 새롭고 유익한 뉴스를 전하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